시장이고 제가 어릴 때부터 계속 형성돼 있던 시장이라 오래됐습니다. 이 시장이 사시는 분들이 시장을 다 이용하실 거예요. 웬만하면 요새 여기 아파트들이 들어서면서 그분들은 잘 모르시니까 소비자분이 구매를 하실 때 만족스러울 거예요. 아마 시장에서 구입하시는 게.
분 다 이 동네 사세요?
네, 다 예, 이 동네 삽니다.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 지리나 아니면 이제 아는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근무 환경이 좀 더 편해질 수는 있어요.
이제 배달자분이랑 저랑 토박이라 이제 금방금방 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주문 들어왔는데요. 네, 그 핸드폰으로 울렸을 텐데 확인 안 되셨어요? 네, 거기에 보면은 접수하기 누르시고요.
예.
그리고 거기에 보시면은 주문번호 있잖아요.
아, 예.
아, 예, 예. 그거 라벨지 저희 드렸을 거예요, 사장님.
예.
네. 적어서 주셔야 돼요. 적어서.
적어서 줘야
네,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수고하십시오. 아직은 이제 주문이 지금 많지는 않다 보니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모르시는 분들 있는데 다들 그냥 조금 하시면은 다 아시니까 금방금방 하시더라고요.
처음 받아보니까 몰랐어, 뭔지를.
소리 나면은 주문 들어온 거예요.
음, 됐어요?
이거 이렇게 적으시는 게 아니라 제가 다 써시면 알려드릴게요. 이 위에다가 영 에프 삼 하나 적으시고 김밥 한 팩 이렇게 적어서 저한테 주시면 돼요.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부-, 그 봉지 위에다 붙여주시면 돼요. 핸드폰에서 이제 주문이 온다든가 이럴 때 이제 이게 주문이 온 건지 아니면 이게 뭔지 이렇게 처음에는 잘 모르세요. 받으셨던 분들은 그런 걸 좀 잘 인지를 하셔가지고 준비를 잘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주문 받는 거 말고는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없는데 핸드폰이. 그, 저 거기를 내가 아까 깔긴 깔았는데 그 로그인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네.
근데 아, 그래요?
제가 아이디랑 비밀번호 받아왔거든요.
안 보이는데 잠깐만.
제가 적어드릴게요. 위에가 아이디고 밑에가 비밀번호거든요.
예, 예. 이게 엄청 기네.
네. 네, 다 길어요. 그래서 하시다가 안 되시면은 전화 주세요, 사장님. 제가 바로 해드릴게요.
이건 A, A예요?
네. 그 어플을 이제 만드신 목적이 이렇게 장을 보는 거를 목적으로 만드신 거라서 막 한 집에서 이렇게 시켜도 기본 배달비만 내시면 나가니까 이렇게들 많이 시키시더라고요. 어제부터 계속 배달이 조금씩 생기고 있어요. 아직은 초기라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은 얼마 안 되는데 시장 이제 규모나 이제 주위에 있는 아파트나 뭐 이런 주택가들 보면은 앞으로 더 힘들어질 것 같고 더 많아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